손태진의 킹스맨 모먼트 멍한 모습부터 부드러운 솜털까지 사랑의 멜로디 제작 발표회와 함께 길치 길치 및 라이징 이글스 농구팀의 열정적인 반응. 트로트 황태자라 불리는 가수 손태진의 부드러운 목소리가 이제는 거친 농구 코트를 가로지르는 뜨거운 승부사로의 놀라운 변신을 시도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손태진 씨의 이러한 극적인 변신과 그 안에 숨겨진 진짜 달콤하고 인간적인 반전 매력까지 그 모든 것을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특히 온라인 커뮤니티를 그야말로 발칵 뒤집어 놓은 그의 결정적인 배려 순간부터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손태진 씨는 목소리뿐만 아니라 최근 행보에서도 정말 다채로운 면모를 보여주고 있으며 오늘 들려드릴 놀라운 이야기들은 여러분의 기대를 충족시킬 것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오늘 내용 딱 들어 보시면 아 이거다 싶으실 것입니다. 그러니 미리 많은 관심과 공유 부탁드립니다. 정말 깜짝 놀랄 순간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끝까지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이야기로 십일월 이십육일에 있었던 아주 따끈따끈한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에스비에스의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 열혈농구단 제작 발표회 현장이었는데요. 수많은 카메라 플래시가 쉴 새 없이 터지는 공식적인 자리에서 한 남자의 아주 사소하지만 정말 특별한 행동이 현장의 모든 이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제작 발표회라는 것은 공식적인 질문과 답변이 오가는 어찌 보면 다소 딱딱하고 긴장된 분위기일 수 있습니다. 바로 그때 손태진 씨의 돌발 행동 하나가 현장 분위기를 아이스크림처럼 부드럽게 녹여버렸습니다. 팬들이 이것이야말로 진짜 손태진이지 하면서 열광했던 바로 그 장면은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한참 공동 인터뷰가 진행되던 순간 손태진 씨가 조용히 자리에서 슥 일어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당연히 모든 시선은 그에게 집중되었고 혹시 특별한 발언이라도 하려나 다들 궁금해서 쳐다보고 있는데 그는 마치 아무 일도 아니라는 듯이 너무나도 자연스럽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놀랍게도 그의 손에 들려 있던 것은 다름 아닌 물병이었습니다. 그는 바로 옆에 앉은 동료부터 시작해서 저 끝에 앉아있는 팀원에게까지 물병을 척척 건네주는 모습이었습니다. 마치 원래부터 팀에 보이지 않는 역할을 맡았던 것처럼 너무나도 무심하고 시크하게 말이죠. 전혀 계획되지 않은 이 행동 하나에 현장에 있던 취재진뿐만 아니라 이 영상을 본 모든 팬들의 마음이 그냥 사르르 녹아내렸습니다. 그렇다면 이 오빠 모먼트가 왜 이렇게까지 큰 화제가 되었는지 핵심 포인트를 짚어보겠습니다. 단순히 물을 나눠준 행동일 수도 있지만 그 안에 담긴 의미는 남다릅니다. 몇 가지 핵심 포인트가 있습니다. 우선 첫째, 그는 스스로 물과 수건 담당이라고 했다는 것입니다. 솔선수범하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그냥 나 스타야하고 앉아있는 것이 아니라 팀을 위해서 굳은 일도 마다하지 않겠다는 진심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 물만 챙긴 것이 아니라 옆자리에 앉아있던 동료가 좀 불편해 보였는지 그 자리를 슬쩍 고쳐주는 섬세한 디테일까지 포착되었습니다. 어.
이건 진짜 몸에 배어 있지 않으면 절대 할 수 없는 행동이거든요. 팬들이 괜히 따솜 따뜻한 손뭉치라고 부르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이런 자연스러운 배려, 스포트라이트가 쏟아지는 그 순간에도 주변 사람부터 먼저 챙기는 이 모습이야말로 진짜 손태진이라는 사람의 됨됨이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sweet하고 다정한 따솜 손태진 씨, 하지만 농구 코트 위에만 서면 백팔십 도 다른 사람으로 변신한다고 합니다. 이제 그의 달콤한 모습 뒤에 숨겨진 농구에 대한 정말 불타는 열정과 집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손태진 씨는 누가 우리를 찍고 있다는 생각 자체를 못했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는 단순한 예능 출연 소감이 아닙니다. 경기에 백 퍼센트 아니 이백 퍼센트 몰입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중에 예고편을 보고 나서야 아, 맞다, 이거 방송 나가는 거였지 하고 깨달았을 정도였다니 그의 농구에 대한 진심이 어느 정도인지 충분히 짐작이 됩니다. 이는 단순한 방송 출연이 아니라 하나의 진짜 경기로 하나의 도전으로 임하고 있다는 것을 제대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 수를 더 떠서 평소 그렇게 젠틀한 이미지에 그가 경기에 너무 몰입한 나머지 자기도 모르게 욱하는 성격까지 튀어나왔다고 솔직하게 털어놨습니다. 승부욕 때문에 팀원들하고 언성을 높인 순간도 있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게 또 멋있는 것이 결국에는 다 농구를 사랑하기 때문이라고 덧붙였다는 것입니다. 팀원들의 살뜰히 챙기는 다정한 배려의 모습과 승리를 향해 모든 것을 불태우는 뜨거운 승부사의 모습, 이 두 가지 반전 매력이 손태진이라는 한 사람 안에 공존한다는 것, 이것이 바로 손태진이라는 아티스트를 더 깊이 있고 더 매력적으로 만드는 힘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손태진 씨가 이렇게까지 진심을 다하게 만든 그 팀 열혈농구단의 멤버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아시아 재패라는 어마어마한 목표를 향해 뭉친 별표 별표 라이징 이글스 라이징 이글스의 초호화 라인업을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와, 이 라인업을 보시면 손태진 씨가 왜 그렇게 몰입했는지 바로 이해가 가실 것입니다. 국보급 센터 서장훈 감독님을 중심으로 트로트계의 농구의 신으로 불리는 손태진 씨는 물론이고 아이돌계의 대표 운동돌 샤이니 민호 그리고 엔잡러 엔터테이너 정진운까지 합류했습니다. 여기에 배우 모델 등 각 분야의 에이스들이 농구라는 딱 하나의 목표로 뭉친 것입니다. 이것은 그냥 올스타 팀이 아니라 각자 다른 분야에서 최고를 찍어본 이들이 모여서 만들어낼 예측 불가능한 팀 케미스트리와 이거 정말 기대되지 않으십니까? 자, 이 숫자 무슨 의미일까요? 바로 여러분이 이번 주 달력에다가 별표 동그라미 아주 크게 쳐넣어야 할 바로 그 날짜입니다. 네, 맞습니다. 바로 열혈농구단의 역사적인 첫 방송 날짜 이번 주 토요일 십일월 이십구일 오후 다섯 시 에스비에스에서 드디어 그 뜨거운 코트의 문이 활짝 열립니다. 이건 진짜 무조건 본방사수해야 할 각입니다. 다들 잊지 않도록 지금 당장 휴대폰 알람 설정을 해두시는 걸 강력 추천합니다. 코트 위에서의 뜨거운 열기는 잠시 식히고요. 이번에는 손태진 씨의 또 다른 달콤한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그의 sweet한 성격과 정말 찰떡같이 어울리는 아주 특별한 만남이 성사되었다고 하는데요. 과연 뭘까요? 바로 손태진 씨의 신곡 사랑의 멜로디와 K 디저트의 대표주자 서울호떡이 만났습니다. 아, 진짜 기발한 콜라보레이션 아닙니까? 듣기만 해도 달콤함이 느껴지는 신곡의 컨셉트를 사랑호떡이라는 이름으로 시각화해서 스페셜 패키지를 출시한 것입니다. 음악과 음식이 만나 우리의 눈과 귀, 입을 모두 만족시키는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사랑호떡 스페셜 세트 구성이 또 대박입니다. 예쁜 특별 패키지는 기본이고 호떡과 음료 세트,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어디에서도 구할 수 없는 손태진 씨의 미공개 포토카드가 특전으로 들어있다고 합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벌써부터 사랑의 멜로디 들으면서 사랑호떡 먹어야겠다, 이거 완전 호떡집에 불나겠네, 지방 팬들은 눈물 난다 같은 뜨거운 반응이 쏟아지고 있어요. 이런 반응만 봐도 이번 콜라보레이션이 얼마나 성공적인지 딱 감이 오죠. 농구 코트를 누비고 달콤한 호떡 콜라보까지와 정말 손태진 씨의 활약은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의 이 놀라운 다재다능함 그리고 쉴 틈 없는 스케줄을 통해서 그가 왜 지금 가장 주목받는 스타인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언론에서는 그를 멀티플레이어라고 부르더라고요. 이것은 그냥 여러 분야의 얼굴만 비추는 것이 아니라 본업인 가수 활동은 물론이고 방송 진행, 그리고 이제는 진짜 진심을 다하는 스포츠 선수로서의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잖아요. 한 분야에서 최고가 되기도 힘든데 여러 영역에서 이렇게 진정성을 보여준다는 것, 이것이 바로 손태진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가장 큰 무기이고 대중이 그에게 열광하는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놀라시면 안 됩니다. 그의 열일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열혈농구단 제작 발표회로 바빴던 바로 오늘 밤에도 손태진 씨를 티비에서 만나볼 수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자, 그럼 이제 슬슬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오늘 전해드린 손태진 씨의 다채로운 매력을 하나도 놓치지 않으시도록 여러분을 위한 필수 시청 계획을 깔끔하게 딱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메모할 준비되셨죠? 첫째, 바로 오늘 밤 열 시 이십 분입니다. 엠비엔 언포게터블 언포게터블 듀엣에서 감성적인 패널 손태진을 만나시고요. 둘째, 이번 주 토요일 오후 다섯 시 에스비에스에서 열혈농구단의 그 뜨거운 첫 경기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언제 어디서든 사랑호떡과 함께 그의 신곡 사랑의 멜로디를 들으면서 달콤한 시간을 보내시면 됩니다. 이 정도면 완벽하죠. 오늘 손태진 씨의 정말 다양한 매력에 대해서 깊이 파고들어 봤는데요. 팀원들을 살뜰하게 챙기는 sweet한 배려의 모습, 그리고 코트 위에서 승리를 위해 모든 것을 쏟아붓는 열정적인 선수의 모습, 여러분은 그의 어떤 모습이 가장 기대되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아래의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흥미진진한 이야기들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손태진 씨의 멈출 수 없는 매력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제작 발표회 현장에서 그가 보인 물병 전달 행동은 단순한 친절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스포트라이트가 집중되는 공식적인 자리에서 자신에게 쏠린 시선을 개의치 않고 옆 동료부터 시작해 저 끝 팀원까지 물과 수건을 챙기는 그의 모습은 클래식과 트로트를 아우르는 고품격 보컬리스트라는 무대 위의 타이틀 뒤에 숨겨진 겸손과 솔선수범의 리더십을 보여주었습니다. 많은 스타들이 자신의 이미지를 관리하기 위해 전략적인 행동을 보일 때 손태진 씨는 몸에 배어있는 배려를 통해 진정성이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를 꺼내 들었습니다. 팬들이 그를 따뜻한 손뭉치라 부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으며 이 비계획적인 행동 하나는 그의 진정성이라는 브랜드를 수많은 말보다 더 강력하게 대중에게 각인시켰습니다. 이러한 다정함의 이면에는 농구 코트 위에서 터져나온 뜨거운 승부사의 기질이 있습니다. 방송임을 잊을 정도로 경기에 몰입했고 심지어 팀원들과 언성을 높이는 순간도 있었다는 그의 솔직한 고백은 대중에게 신선한 충격과 동시에 깊은 안도감을 선사했습니다. 완벽해 보이는 트로트 황태자가 사실은 승리를 향해 모든 것을 불태우는 인간적인 결점과 열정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그의 예능 출연이 단순한 이미지 소비가 아니라 진정한 도전과 몰입임을 증명하며 프로그램에 대한 기대치를 수직 상승시킵니다. 대중은 연출된 완벽함보다 진짜 감정을 표출하는 인간적인 면모에 더 큰 매력을 느끼며 손태진 씨는 이 두 가지 반전 매력을 공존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러한 손태진 씨의 따뜻하고 달콤한 정서는 그의 신곡 사랑의 멜로디와 케이디저트 서울 호떡과의 이색 컬래버레이션에서도 이어집니다. 음악과 길거리 음식이라는 이례적인 결합은 단순한 광고 모델을 넘어 손태진의 예술적 감성을 오감으로 확장하는 공감각 마케팅의 정점입니다. 사랑의 멜로디의 따뜻하고 포근한 사운드는 달콤한 설탕 시럽과 시나몬 향이 감도는 별표 별표 사랑 호떡 별표 별표의 온기와 결합하며 듣는 즐거움과 먹는 즐거움을 동시에 충족시킵니다. 이는 팬들에게 별표 별표 음악을 통한 체험과 소장 별표 별표이라는 새로운 형태의 팬덤 활동을 제공하며 음식과 음악을 통해 아티스트의 정서를 일상에 깊숙이 스며들게 하는 성공적인 전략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미공개 포토카드라는 소장 가치까지 더해져 이번 컬래버레이션은 음악 콘텐츠의 상업적 가치를 극대화하는 혁신적인 사례로 남을 것입니다. 손태진 씨의 이러한 멀티플레이어적 활약은 트로트 장르 전체의 위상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그가 본업인 가수 활동의 깊이를 잃지 않으면서도 예능 진행, 스포츠 도전, 혁신적인 컬래버레이션 등 다양한 영역에서 진정성을 보여주는 것은 트로트 가수 역시 장르의 경계를 넘어 전천후 엔터테이너로 활약할 수 있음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이는 후배 트로트 가수들에게 더 넓은 활동 영역과 가능성을 열어주며 트로트가 케이팝과 마찬가지로 다재다능한 스타들을 배출하는 주류 장르로 인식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밤 엠비엔 엠보터블 듀 출연과 이번 주 토요일 에스비에스 열혈농구단의 역사적인 첫 방송은 손태진 씨의 이러한 다채로운 매력을 동시에 만끽할 수 있는 필수 시청 코스입니다. 특히 십일월 이십구일 오후 다섯 시에 방송되는 열혈농구단 첫 회는 제작 발표회에서 살짝 엿보인 별표 별표 따뜻한 배려심과 코트 위에 불같은 승부욕 별표 별표이라는 두 가지 반전 매력이 날것 그대로 충돌하는 현장을 생생하게 보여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대중은 이제 손태진 씨에게서 트로트 황태자라는 화려한 수식어뿐만 아니라 별표 별표 진심을 다해 삶에 임하는 인간 손태진 별표 별표의 모습을 발견하며 더욱 깊은 공감과 지지를 보낼 것입니다. 그의 멈출 수 없는 열일 행보는 올 연말 대중문화계의 가장 뜨거운 화두가 될 것입니다. 앞서 언급된 에스비에스 새 예능 열혈농구단 제작 발표회 현장에서 포착된 그의 사소한 행동, 즉 옆 동료들에게 물병을 자연스럽게 건네는 행동은 왜 팬들이 그를 따솜, 따뜻한 손뭉치 이라고 부르는지 명확하게 보여주었다. 스포트라이트가 집중되는 공식 석상에서도 자신보다 팀원들을 먼저 챙기는 솔선수범과 디테일한 배려는 그가 가진 진정성과 성품의 깊이를 드러내는 결정적인 순간이었다. 이러한 자연스러운 배려는 사전에 계획된 연출이 아닌 오랜 시간 몸에 밴 습관에서 비롯된 것이기에 대중에게 더욱 큰 울림과 신뢰를 준다. 손태진의 sweet한 이미지는 단순한 콘셉트가 아니라 그의 본질임을 증명한 것이다. 하지만 이 다정함의 이면에 숨겨진 코트 위에서의 뜨거운 열정과 집념은 또 다른 반전 매력을 선사한다. 누가 우리를 찍고 있다는 생각조차 못했을 정도로 경기에 몰입했다는 그의 고백은 열혈농구단 출연이 단순한 방송 활동이 아닌 진정한 도전임을 보여준다. 나아가 경기에 너무 몰입한 나머지 팀원들과 언성을 높이는 욱하는 순간까지 있었다고 솔직하게 털어놓은 것은 승리를 향한 그의 뜨거운 승부욕을 여과 없이 드러내는 대목이다. 팀원들을 살뜰히 챙기는 배려남과 승리를 위해 모든 것을 불태우는 승부사의 모습이 한 사람 안에 공존한다는 사실은 손태진이라는 아티스트를 입체적이고 매력적으로 만드는 핵심 동력이다. 열혈농구단이라는 초호화 올스타 팀의 라인업 역시 손태진의 몰입도를 높이는 요인이다. 국보급 센터 서장훈 감독을 중심으로 트로트계 농구의 신이라 불리는 손태진, 샤이니 민호, 엔시티 쟈니 등 각 분야의 최고들이 모인 라이징 이글스는 예측 불가능한 팀 케미스트리를 예고한다. 이들은 단순한 예능 출연자를 넘어 농구라는 하나의 목표를 향해 모인 동료로서 서로에게 긍정적인 자극과 시너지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 뜨거운 코트 위에서의 도전은 바로 이번 주 토요일 십일월 이십구일 오후 다섯 시 에스비에스에서 첫 공개되며 시청자들의 본방 사수 열기를 뜨겁게 달구고 있다. 한편 그의 음악 활동 역시 멈추지 않는다. 신곡 사랑의 멜로디와 K-디저트의 대표주자 서울 호떡과의 이색 콜라보레이션은 음악 산업계에 새로운 화두를 던졌다. 듣는 즐거움에 더해 맛과 향을 더하는 공감각적인 경험을 선사하는 사랑 호떡 스페셜 패키지는 팬들에게는 단순한 굿즈를 넘어 체험과 소장의 경계를 허무는 특별한 이벤트가 되었다. 미공개 포토카드를 포함한 이 패키지는 손태진의 달콤한 감성과 완벽하게 결합하며 음악 콘텐츠를 오감 만족의 경험으로 확장시키는 혁신적인 사례로 평가받고 있다. 음악과 음식이 만난 이 특별한 콜라보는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입소문을 타며 지방 팬들의 니다 현상까지 일으킬 정도로 성공적이었다. 이처럼 손태진은 본업인 가수 활동, 안정적이고 지적인 방송 진행, 그리고 이제는 열정적인 스포츠 선수로서의 모습까지 보여주며 명실상부한 멀티플레이어로 자리매김했다. 한 분야에서 최고가 되기도 어려운 시대의 여러 영역에서 진정성을 보여준다는 것, 이것이 바로 대중이 그에게 열광하고 신뢰하는 이유이며 그의 가장 강력한 무기이다. 그의 쉴 틈 없는 스케줄은 단순한 노동이 아니라 자신의 다재다능함을 팬들과 대중에게 다양한 각도로 보여주려는 치밀한 전략의 일환이다. 특히 열혈농구단 제작 발표회가 있던 오늘 밤에도 엠비엔 언포게터블 듀엣에서 감성적인 판넬로 시청자들을 만나는 그의 행보는 그가 얼마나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며 자신의 영역을 넓혀가고 있는지 보여준다. 손태진의 멈출 수 없는 매력과 끝없는 도전은 앞으로도 대중에게 큰 즐거움과 감동을 선사할 것이며 그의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감은 계속해서 증폭될 것이다. 그의 다채로운 활약은 트로트 장르의 외연을 확장하고 아티스트의 가능성을 무한대로 넓히는 긍정적인 본보기가 되고 있다.